네, 안녕하세요. 지금 퇴근하는 길에 알람 울려 들어왔어요. 아유, 천육백 원 넘어갔네요. 제가 이제 천오백 원대에 지금 잡혀 있잖아요. 매수가가 천육백오 원인데 이게 다 제 돈이 아니고 아버지가 지금 넣어주신 게 오백이 있어가지고 아버지께서 이제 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빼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천육백 원을 터치했으니까 이제 빼야 되는데 얼마에 빼느냐가 문제인데 이번에 잘 빠져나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거래대금이 다 줄었어요. 가상화폐가. 그죠? 비트코인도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일조가 안 돼요. 하루에 거래대금이. 그리고 리플이 이천사백만인데 이 등이고. 지금 그래서 좀 약세가 좀 점쳐지는데 여기서 이제 잘 털어야 될 것 같아요. 더 갈 것 같기도 한데 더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 매도 물량이 없어가지고 천팔백삼십오 원, 사십 원까지는 무난히 그냥 치고 올라갈 것 같은데 매수하는 힘이 좀 약하네요. 지금 잔량, 매도 잔량도 얼마 안 되는데 못 쳐 올리네. 아, 천육백 원에 삼십삼만 개. 근데 삼십만 개도 금방이에요, 이거. 예, 십만 개, 이십만 개. 예. 제가 해보니까 십만 개, 이십만 개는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아, 또 빠집니다. 빠지면은 또 제가 가다가 말고 차를 세웠거든요. 지금 깜빡깜빡 비상등 소리 들리세요? 예. 화끈하게 한번 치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힘이 좀 약하네요. 천육백삼십 원, 사십 원 정도, 삼십오 원 정도 딱 좋은데. 그래서 이제 제가 오백 터는 거 보여드리고 깔끔하게 퇴근하려고 했는데 또 빠지네요, 이게. 아, 놓쳤어요, 이번에. 이렇게 되면 빠진 거예요. 이게 순간 타이밍이 중요하더라고요. 판단하고 치고 올라간다 싶으면은 얼른 매도 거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다시 또 반등하나요? 어, 다시 또 빨간불 들어왔다 꺼졌다 하는데 음봉이 두 개. 어, 좀 더 기다려보기로 하죠. 천육백 원 십육만 개.
아까 오후에는 매수 대기 물량이 막 이백만 개가 넘어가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리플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코인이잖아요. 그래서 프리미엄도 다른 거에 비해 좀 높고, 음. 그래가지고 얘는 그렇게 쉽게 잊혀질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어우, 올라갑니다. 천육백오 원, 오 원도 터치하고, 아, 매도를 오십 퍼센트? 저기와 이게 두 번 누르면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는 안 되네요. 천 개. 어, 만 개잖아 이거. 삼천 개. 삼천 개 정도 매도하면은 딱 맞겠네요. 천육백삼십 원, 삼십오 원 요 정도에 걸어놓으면 딱 좋겠는데요. 하나에 오천 원, 만 오천 원씩 차이 나는구나. 그럼 깔끔하게 삼십오 원에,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죠? 삼십오 원에 매도 걸겠습니다. 삼십오 원 넘어가면은 그건 내 돈이 아닌 거고, 예. 이게 깔끔한 것 같아요. 올라갈 때 같이 들어가는 것보다. 근데 또 이제 <laughs> 너무 이제 활화산처럼 터지면 수정하고 취소하고 다시 매도할 수도 있는데, 어, 다시 또 갈 것 같은데요. 두 번 바닥 찍고. 와, 거래량이 쭉 올라가네요. 제가 매도하는 거 딱 하고 들어가고 싶은데, 아까 제가 얼마에 매도 걸었죠? 여기, 아, 나오는구나. 천육백삼십오 원에 매도 걸어놨죠? 아, 이거 한 번인데 우리 형님들 리플 좀 화끈하게 한번 밀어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 뒷심이 좀 약하네. 예. 천육백오 원만 치고 올라가주면 뭐 순식간인데요. 그죠?
요즘에 그 가상화폐 관련해 가지고 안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기사가 아직도 나오는 거 보면은 아직 먹을 게 남은 거 같아요, 제 생각엔. 투자 막 해가지고 돈 벌었다는 사람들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끝난 거고, 거진 이제 끝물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 누가 이제 따르냐 잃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죠. 이게 뭐 노름판이니 아니니 그런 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얼른 눈치 봐서 빨리 먹고 빨리 나오는 게 장땡인 것 같습니다. 천육백오 원, 이제 십 원 올라가네요. 그렇지. 아, 이 천육백 원서부터 천육백십 원 요 사이가 굉장히 견고하네요. 이게 대기 물량은 얼마 안 되는데 지금 매도 물량이, 대기 물량이 어마어마해요. 아, 천육백오십 원에 지금 잔뜩 걸어놨구나. 구십만 개를. 지금 이제 천육백 원서부터 천팔백 원 사이에 물린 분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천육백 원에서 천팔백 원 여기를 돌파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 지금 천삼, 천육백삼십오 원 제가 걸어놓은 거에서도 매도 대기 물량이 줄어요, 지금. 그 얘기인즉슨 <laughs> 지금 저처럼 똑같이 보면서 눈치게임 하고 있는 거죠. 천육백십오 원 올라왔습니다. 조금만 더 갑시다. 천육백이십 원, 그렇지. 저희 사모님한테 전화가 왔지만 지금은 중요한 순간이기에 잠깐 보류해 놓겠습니다. 그냥 그러지 말고 그냥 알람 울리면 볼까요? 그럼 이걸 멈춰 놓고 자, 일단 집으로 퇴근을 하고 알람 울리면 그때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하는데 계속 올라가네요. 이제 천육백이십, 아, 이십 가나요? 이십, 십오. 자, 그러면 이따 알람 울리면은 바로 방송 연결해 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예, 지금 아까 천육백삼십오 원 매도 걸어놓고 제가 이제 예약 뭐 매도 체결되면은 한다고 했는데 또 이제 한번 파도를 놓친 것 같아요. 다음 기회를 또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저 매도 주문은 그냥 유효하고 이제 다시 차트 만들어지면 다시 또 방송할게요. 지금 차트가 다시 한번 또 파도를 탈 것 같아요. 한번 또 출렁 하면은 될 것 같은데, 다음 파도에 그럼 다시 매도하는 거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다들 성투하십시오.